가야산은 신화로 시작되고 역사로 이어진 성주의 정신입니다. 지금 성주 가야산 역사신화 테마관에서 그 이야기를 만나봅니다. 일 층 테마관은 가야산의 역사적 흔적을 보여주는 공간입니다. 가야국 시절부터 조선시대까지 문헌과 유물 속에 기록된 가야산의 위상은 깊고도 오래됩니다. 성주 국민들은 이 산을 삶의 일부로 여겼고 조상의 믿음과 지혜를 이곳에 새겨두었습니다. 테마관에는 성주 지역에서 전해 내려오는 지도와 문서, 실물 유물과 전시 자료가 체계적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 기록들은 가야산이 단지 산이 아니라 성주의 정신적 중심이었음을 보여줍니다. 테마관 한쪽에는 가야산의 자연과 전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. 동물 모형과 야생화 전시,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구전 설화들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. 산 아래 연못에서 용이 승천했다. 가야산 꼭대기에서 신선이 논일었다는 이야기처럼 이곳의 전설은 상상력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이 층 신화관은 마치 다른 세계로 넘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. 조명과 음악, 설치 예술이 어우러진 전시 공간은 신화 속 상징을 몸소 체험하게 해줍니다. 산신과 천신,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혼례 이야기는 신성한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상징합니다. 가야국을 세운 주인공으로 전해지는 정견모주, 그녀는 하늘의 기운을 받아 태양처럼 빛나는 아이를 낳았고 그 후손이 가야국을 이뤘다는 전설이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. 또한 산신제를 재현한 공간에서는 관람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체험 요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나무에 소원을 적은 종이를 매달며 자신만의 기원을 조용히 담아보는 순간 신화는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. 전시의 마지막에는 하늘을 향해 솟은 솟대, 빛과 나무로 표현된 기원의 상징 조형물, 그리고 돌이 쌓여 만들어진 염원의 탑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. 이 공간은 보는 것만으로도 자연과 신화, 우리의 바람이 하나 되는 장면을 연출합니다. 가야산의 역사와 신화는 단지 지나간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가 함께 이어가야 할 성주의 기억이자 우리의 정체성입니다.
성주의 이제 가야산, 가야산의 역사와 이제 문화를 그 테마로 하는 그 기념관입니다. 전시관이 이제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 층은 이제 가야산에 대한 여러 가지 생태라든지 역사 이런 부분이 있고, 이 층 부분은 이제 그 정견모주 신화, 우리나라에 이제 신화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야산에 관련된 가야산신, 정견모주 신화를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의 예술 놀이터를 이제 삼월부터 그 팔월 이때까지 이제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체험도 하시고 같이 이제 산책하시면은 정말로 좋은 경험 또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